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초대 손님을 모셔왔습니다. 누구신지 자기소개 좀.
네, 안녕하세요. 하프스타에서 디자인하고 있는 정의정입니다.
축구하러 왔는데 우리 같은 팀이잖아요. 이제 지난주에 입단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서 제가 선물 하나 받았는데 이게 이게 반절이죠?
하프스타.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양말인데 이걸 한번, 저도 사실 이거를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봤는데 무슨 제품이고 왜 이걸 만들게 됐고 뭐 이런 걸 아무것도 정보가 없어서 되게 뭔가 신비주의로 돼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인스타그램 계정도 오피셜 계정이 있는데 <laughs> 그림 세 개 있고, 네, 저도 정보를 한번 파악해 보려고 했는데 저는 처음 봤어요, 개인적으로.
<laughs> 네, 아직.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서 발가락 양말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사실 만들게 된, 네, 그렇죠.
네,
이거를 만들게 된 게 사실 이제 인천유나이티드 주장 하프스타 김도혁 선수의 브랜드이고, 김도혁 선수 하면은 생각나는 이미지 혹시 있나요?
네, 네. 열심히 뛰는, 네, 많이 뛰고 헌신적이고, 네.
많이 뛰는, 많이 뛰고, 네, 그런 플레이죠. 어, 이제 김도혁 선수가 축구 생활을 하면서 이 발가락에 대한 중요성을 조금 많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발가락에 대한
우리의 신체 발은 이 발가락으로 지지를 해요, 사실.
음, 발가락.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도혁 선수처럼 많이 뛰고 활동량이 많은 선수들은 이 발가락 양말을 신으면 발가락 쪽으로 힘이 분산돼서 피로도가 좀 줄어들거든요.
뭐 약간 듣고 있으니까 한의사 같기도 하고.
네. <laughs>
<laughs> 저는 단순히 무좀. <laughs> 김도혁 선수 무좀 있으신가?
아, 그런 것도 있습니다.
<laughs>
이제 스프린트 할 때도 발가락이 펴져 있으면, 이 분리가 돼 있으면 힘이 분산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성을 드리는 그런 효과도 있고, 말씀하신 대로 무좀.
아, 가, 감독님
선수들이 축구화를 항상 오래 신고,
네.
혹하죠?
아니요?
아니요?
오늘 무좀 없어가지고 없어요.
무좀 없어요? 아,
선수들이 항상 땀에 젖은 축구화를 오래 신으면서 지금은 조금 괜찮지만 여름 되면은 이제 훈련하고 나면 축구화가 다 젖는다고 합니다.
음,
또 이제 천연가죽 축구화는 더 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무좀 방지도 해주면서 실제로 티눈을, 티눈이 생기는 선수들이 되게 많아요.
그쵸 그쵸.
그런 부분도 방지를 하고, 실제로 김도혁 선수가 중고등학교 때 티눈으로 고생을 많이 했대요.
선수들이 음, 그것 때문에 막 경기 결정하는 선수도 있고.
네, 맞아요. 이제 시즌을 통으로 날리는 선수들도 있고, 어, 자기가 생각했을 때 뭐 이런 양말이 자기 어렸을 때부터 있었으면 축구 생활을 하면서 좀 더 즐겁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셨다고 해서 아, 이런 거 만들고 싶다.
맞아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아예 없었던 제품이에요.
있기는 있었는데 사실 김도혁 선수도 일본에서 직접 수입을 하려고 했다가 너무 비싸요, 일본 제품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선수들도 니즈가 있었고, 근데 너무 구하기 어렵고 너무 비싸다, 직접 개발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비싼 게 맞죠. 이거 보면은 뭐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있으면 또 신제품이 나온다고.
네, 이제 인천유나이티드 공삼이 컴퍼니랑 협약을 해서 인천 에디션.
지금 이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인지 인천이랑 잘 어울리는 여기 문구가 또 새겨져 있는데, 요거는 일단은 그 스페셜 에디션은 아니지만 할 수 있어라고.
네. 네.
요것도 뭔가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실리콘 논슬립 재질로 해가지고 사실 선수들이 어떻게 신냐면 양말을 신고 위에다 스타킹을 더 신습니다.
네, 내려가는 걸, 그쵸 그쵸. 네, 잘라서 신거나 아니면 튜브 형태로 돼 있는 걸 신죠.
네. 그리고 shin guard, 이제 정강이 보호대도 착용을 하는데 양말이 안에서 미끄러지면은 다 같이 말려 내려가요.
네, 맞아요.
그럼 착용하기 되게 불편해서 선수들이 이렇게 끌어올리는 모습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이제 실리콘 재질로 또 선수들이 좀 리마인드 할 수 있게끔 양말을 착용할 때.
이제 선수들이 몇, 몇몇 선수들이 신고 있잖아요.
네, 지금 많이 착용하는 선수들이 오반석, 김준엽, 뭐 김현 선수도 착용을 한다고 들었고 최범경 선수나 구본철 선수 이런 어린 선수들도
요거 네. 최근에 활약한 선수는 다 신고 있네요.
어, 아무래도 네, 많이 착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뭐 앞으로 판매 계획 같은 거?
이제 저희가 김도혁 선수가 신으려고 제작을 했다가 어, 생각보다 수요가 많더라고요. 이제 네, 다른 구단에서도 이제 선수들이 보시고 그 입소문을 탔는지 원하시는 선수들이 있어서 아, 제대로 판매를 해보자.
아니 뭐 다른 구단에도 막 보내고 그러시던데. 어떻게 우리 팀 구단주가 되시는 <laughs> 아, 여기 하나 박죠 나중에.
아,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스폰서 하나. <laughs> 아, 그래.
아, 예, 좋습니다. 아, 그럼 이제 추후에 일반인들도 어떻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저희가 지금 reorder를 생산을 했고 이제 판매할 수 있게 빠른 시일 내는 이제 인천유나이티드 블루마켓에서 이제 소량으로 인천 에디션 만나볼 수 있을 거고 아직은 조금 추가 생산 중이라서 조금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네네. 아, 오늘 제가 요거를 한번 신고 뛰어볼 건데 솔직한 후기 뛰고 나서 또 이어집니다.
네.
오늘 경기 화이팅 하죠.
화이팅!
화이팅!
여기 유료 광고인가요?
이거요?
아, 우리 팀 스폰이 되면은 천 원 지급인가요? 스폰이니까?
또 전원 주고 해야지.
<laughs>
현물 지급하겠습니다. 현물 지급. 오케이, 오케이. 좀 신고 왔습니다.
아, 신고 왔어, 신고 왔어.
발가락?
발가락 엄지스. 어, 나 야, 나 이걸 처음 신어봐.
발가락 양말 한 번도 안 신어봤는데, 나도.
이렇게 신어보시면
<laughs>
그러니까
여기는 다 스판덱스 소재예요. 아치를 잡아주려고.
아,
그래서 네,
중족부에
아, 그러네.
이건 코튼이고 네, 소재가 달라서 조금 색이 조금 변합니다.
여기, 여기가 다르네, 여기가.
처음 신으신 분들이 약간 적응이 필요할 것 같은.
발가락.
네, 지금 제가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오래 걸리네. <laughs> 상당히 신박한데? 아직 사이즈 같은 건 없는 거예요.
프리로 해가지고 이백오십부터 팔십오에서 구십까지는 다 맞고 김현 선수가 삼백인데 김현 선수도 착용하더라고요. 네, 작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발가락 줌해두니까.
아니 왜?
<laughs>
여기 보시면 이거 직조도 다 다르게 해가지고 좀 착용감을 늘렸어요.
어, 전문 용어.
또 이제 김도혁 선수가 작년에 일 년 내내 착용하면서 한 다섯 번 패턴 바꿨습니다.
실착 테스트. 제가 논슬립 요즘에 항상 신어가지고 <laughs> 와, 이게 되게 재밌네.
조금 약간 특이하죠?
<laughs> 아, 느낌, 느낌,
<laughs>
꼭 거기다가 손가락 넣어야 돼요?
느낌이 약간 싸해.
거기다 손가락 넣어.
발가락 양말 처음 신어봐.
콩나물이 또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핑크핑크하네요.
네, 여기가 저희 이 영상은 오해하지 마세요. 양말 리뷰입니다.
지금 양말 리뷰. 어, 오늘 여기는 저희가 이제 토킥으로 온 건 아니고 할로필름 영상 촬영을 또 하러 다른 곳에 왔는데, 음,
일단은 첫 번째로 그 양말 착용감이 어땠는지, 예, 그거부터.
착용감. 사실 조금 걱정했던 부분이 이제 발가락 양말을 제가 신어본 적은 없단 말이에요. 무좀이 없기 때문에 뭐 각도처럼 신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laughs> 아니지, 착용감이 이질감이 들면 어떡하나 훈련이야.
뭐라고요? <laughs> 장갑 끼는 기분 아니에요, 장갑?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신고 뛰었을 때 느껴지진 않아요. 어, 그 발가락 부분이 이렇게 느껴진다거나 그런 건 없었고, 그리고 논슬립이 밑에 이제 실리콘 재질이 있잖아요.
음.
어, 다른 여타 뭐 브랜드들의 양말과 거의 뭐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되게 괜찮은 느낌이었습니다.
그 고무 재질이 원래 두껍게 나오는데 요즘에는 다 되게 슬림하게 나와요. 그 고무도.
좀 기술력이 좋아져가지고 이쪽에 이제 할 수 있어라고 이게 실리콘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딱 했을 때 저는 여기에다가 어, shin guard를 넣고 딱 고정을 시켜봤어요. 이게 사실 그것 때문에 만들어진 거라고 볼 수는 뭐 없을 수도 있는데 한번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사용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shin guard를 넣어서 착용을 했었는데 shin guard도 안 움직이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음. 원래 용도가 그 여기 양말 이렇게 흘러내리지 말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흘러내리지 말라고. 그래서 그걸 shin guard에도 이렇게 적용을 시켜봤는데 저는 꽤 괜찮게 느꼈습니다.
음.
굳이 단점을 꼽아보자면 신는데 좀 어렵습니다.
그때 보니까 조금 양말이 좀 타이트하긴 하더라고요.
네. 타이트한 것도 있는데 발가락 넣을 때 조금, 예?
예. 음.
어색하잖아요. 이렇게 그냥 양말은 이렇게 해서 쓱 신으면 되는데 그 양말은 쓱 신잖아요. 발가락까지 다 안 들어가니까 이게 하나씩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딱딱딱 넣어줘야 돼요.
음. 그때 보니까 발가락 사이에 손가락을 많이 넣더라고요.
그 기운이 오묘해요. 그 내 손과 내 발이 깍지를 껴요.
<laughs> 그 무좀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무좀은 없고 <laughs> 딱 신자마자 느껴진 게 바람이 느껴졌어요. 여기.
음.
그냥 일반 양말 신으면 거기까지 바람은 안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제 발가락 양말로 또 바꾸는 거예요?
아, 축구할 때는.
아, <laughs> 축구할 때, 평상시 때도 이렇게 발가락 양말 신으면 좋잖아요?
축구할 때는 하프, 하프스타. 아, 평상시에는 조금 민망한 게 있어요. 이렇게 왔는데 여기 만약에 발가락이야. 뭐 이렇다 저렇다 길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 개인적인 평가로는 꽤 괜찮은 느낌을 받았고, 스프린트를 하다가 한번 급정거를 보통 이렇게 옆으로 하잖아요.
음.
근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그쵸. 앞으로.
그때 여기가 쫙 당겨지는 느낌이 한 번 있었습니다. 아, 그거는 근데 뭐 크게 문제될 정도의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뭐 전체적인 착용감 꽤 만족스러웠고, 어, 이제 블루마켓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흰색 버전 말고 인천유나이티드 에디션이 또 아이유에프씨가 적힌 어, 블루마켓에서 지금 진열이 돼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만 오천 원?
어, 얼마예요?
한 조개? 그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엄청 싸다고도 할 수 없지만 여타 오만 원, 육만 원대의 제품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또 특히나 실축을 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축구 양말 중에 일단 발가락 양말이 없으니까, 어, 이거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계속 사서 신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좀 신선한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아무튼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보도록 하죠. 경기
종료!